나도 4명이 올라가도 보도블럭이 안 튀어 올라옵니다. 자, 거기 괜찮을라나? 자, 하나, 둘, 자, 안 올라오지요? 됐어, 네, 됐어? 그리고 여기 한번 여기 끄트머리 좀 다시 잡아주고. 저희 여기 전시장에 방문하셨다가요, 여기 농막, 요 농막, 요 전원주택, 요 농막 옆에 보면 여기는 항상 제가 못 쓰는 거를 싸놓습니다. 혹시 물건 사러 오셨다가 여기에 뭐가 있으면 그냥 가져가셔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몇 개 남았습니다. 요거 어제 그거 좋더라고요. 닭 키우시는 분들 시골에서 요거 닭을 키우신다고 망을 쳐서 닭을 키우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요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저희가 일주일에 두세 개씩 나옵니다. 혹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쪽에 오셔서 요게 있을 때는 저희한테 말씀만 하시고 가져가시면 돼요. <laughs> 힘드시지요? 힘드신 분 많을 것 같습니다. 이놈의 병이 정말 혹독한 짝사랑을 합니다. 사람한테 이렇게 혹독한 짝사랑을 하네요. 빨리 물러갔으면 좋겠고 정말 버겁고 힘든 한 해입니다. 회원님들 다 마찬가지시지요. 모두 힘들 것 같습니다. 한데 한 번은 또다시 넘어야 되는 벽이 있습니다. 3단계까지 가지 않겠습니까? 한 번은 더 벽을 넘어야 돼서 저희 오시는 것도 살짝 자제 좀 부탁드리고, 오늘 보니까 살짝 찬바람도 나오는 것 같아요. 아마 다음 다음 주면 정말 저희가 얘기하는 인테리어, 셀프 인테리어의 시즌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 요즘에 못 움직이시면 그냥 자기가 꾸미고 싶은 거를 구상을 좀 더 많이 하시고 대화도 하시고 집안에 꾸밀 걸 기획하는 게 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회원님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이 보도블럭, 그러니까 인조화강석 블럭입니다. 예전 영상에 보도블럭이랑 인조화강석 블럭을 살짝 설명을 드렸는데 찍는 설비가 같기 때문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그래도 인조화강석 블럭은 화강석이랑 비슷합니다. 굉장히 괜찮아요. 그래서 요거를 저희가 9월 한 15일 정도까지 많이 할인을 해드리려고 공장이랑 협의를 했어요. 큰 이유가 지금 집에서 사실 보도블럭 깔고 이러는 게 재밌습니다. 굉장히 재밌어요. 그거를 깔고 이런 시간을 주고 거의 뭐합니까? 또 한 2, 3주는 집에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집에 막 질퍽대고 이번에 장마 때문에 질퍽대고 했던 곳들 조금 깔 수 있게. 근데 중고블럭은 없어요. 저희가 1년에 두세 번 하는 중고블럭은 올해 큰 기업이 많이 안 나가서 형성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신블럭, 새 블럭을 조금을 할인을 해드려요.
그리고 계속 문자 가끔 오시던데 저희가 싸게 해드리는 거 있잖아요. 지금 보여드릴까요? 요게 이제 녹색입니다. 요 블럭 녹색인데요, 님. 요거는 백화라고 해요. 오래되면 시멘트가 하얗게 올라오고 또 시공해 놓고 시간이 지나면 다 없어집니다. 어떻게 없어지냐면 또 요렇게 다 없어져요. 요 색깔로 다시 나와요. 이게 유형 250원에 드리는 거, 이거는 저희한테 전화 안 하시고 그냥 오시면 돼요. 앞으로 2달 동안 양이 계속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요, 위에는 깨끗하지만 밑에는 요렇게, 이게 인조화강석 블럭인데 요거는 200원에 그냥 계속 행사를 해요. 대신에 요 조건은 뭐냐면 요거는 팔레트로 나가지가 않습니다. 그냥 한 장씩 자기가 필요하신 만큼 갖고 와서 사시라는 뜻에서 저희가 하는 거라서 그거는 좀 양해를 부탁드려요. 요것도 필요하신 분에, 대신에 이게 8cm예요, 회원님. 이게 6cm가 아닙니다. 6cm 블럭은 요게 이제 6cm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똑같은 높이인데 요게 6cm고 이게 8cm예요. 그래서 8cm짜리 블럭이라 어디 시골에서 전원주택이나 이런 데서 요긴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요거는 낱장으로만 풀어드려요. 오셔서 가져가셔야 됩니다. 이건 팔레트 단위로 안 해요. 그리고 이제 지금 할인하는 품목이 싱크홀의 논리를 좀 설명드리려고요. 왜 밑에가 물이 흘러가는데 밑에 허당인데도 보도블럭이 딱 있잖아요. 그게 대단한 공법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 설명을 하려면은 매지라는 걸 이해해야 돼요. 보도블럭 사이에 규사를 넣는 정말 큰 이유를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요게 지금 이 블럭 하나에 사람이 올라타 볼 건데요. 요 사이가 요건 이제 규사죠. 그래서 보도블럭을 시공하고는 회원님 요 규사를 꼭 넣어 주셔야 돼요. 이건 그냥 시험에서 하는 겁니다. 요 사이사이에 모래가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는지 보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보도블럭이 잡아내는 힘은 요 매지 넣는 요 힘입니다. 그래서 보도블럭 시공을 하고 나서는 규사를 꼭 넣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쑥, 이거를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요 안에 솔솔솔솔 내려가게 해야지 보도블럭만 놨다고 시공이 끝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거기에 맞는 규사고 얇은 중사를 써도 되는데 모래는 요 사이로 잘 안 내려가요. 그래서 요즘 쇼트나 인조블럭에 요 규사를 넣는 겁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보도블럭 시공하시고는요, 매지를 꼭 넣으셔야 돼요. 이거 시공 안 하시면 나중에 보도블럭이 이렇게 울 수가 있습니다. 이 힘이 얼마나 센지 보여드릴게요. 요 힘이 사실은 싱크홀이라는 걸 만들어내는 거예요. 밑에가 허당이면 보도블럭이 쭉쭉 내려가야 되는데 안 내려가고 버티고 있다가 어느 정도의 하중이 받치면 그때 쑥 꺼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역으로 반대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우선 요 블럭을요. 자, 여기 보면 요 밑에, 지금 밑에 없잖아요. 한번 보여줘봐, 성구가. 요 밑에가 지금 없잖아요. 여기가, 요게 금방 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얼마나 안 나오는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안 나오는 건 매지 힘입니다. 옆에 블럭 블럭 사이가 잡고 있는 힘이에요. 요게 싱크홀의 원리예요. 반대 원리지만 이제 우리가 타볼게요. 이거 제가 올라가면 떨어지겠습니까? 안 떨어진다에 1억 걸지요. 자, 제가 올라갔습니다. 되게 올라와. 우리 다 올라와 봐야 돼, 한 명씩. 자, 이쪽으로 올라와 봐. 이게 보도블럭에 매지고 싱크홀에 네가 나 쪽으로 더 와줘. 자, 우리 기사님 한 번만 올라와 줘 보세요. 이거 블럭이 안, 자, 다시 이거 잘 잡아야 돼요. 우리가 버텨야 제가 거짓말 안 하는 거를 알게 됩니다. 한 번 더 들어야 될 거예요. 이거 사람 잡고. 자, 형님 세 명이 올라타도 보도블럭이 끔짝 안 하잖아. 여기를 보여주셔야 돼요. 보도블럭이 끔짝 안 하잖아요. 됐어. 요게 싱크홀입니다. 한 번 더 해봐. 나까지, 성구이까지 태우자. 한 번만 더 꽂아줘. 손을 서로 잡아줘. 자, 이거 4명이 올라갈게요. 이제는 4명이 올라가 봅니다. 잡았어? 나도 4명이 올라가도 보도블럭이 안 튀어 올라옵니다. 자, 거기 괜찮을라나? 자, 하나, 둘, 자, 안 올라오지요? 됐어, 네, 됐어? 그리고 여기 한번 여기 끄트머리 좀 다시 잡아주고. 다시. 자, 이게 안 꺼지거든요. 그래서 싱크홀이라는 게 생기는 거예요. 반대 논리로. 요 밑에 아무것도 없는데도 안 올라오죠. 뭐 저희가 시멘트로 붙인 것도 아닌데요. 그래서 보도블럭 시공할 때 매지를 꼭 넣으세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그겁니다. 매지를 안 넣으면 보도블럭들이 딱 자리를 못 잡습니다. 그렇게 오늘 요거를 한번 꼭 설명드리고 싶었던 내용 중에 하나예요. 요새 이제 <laughs> 싱크홀이 뭔지 대충 이해가 가시죠? 이렇게 보시니까. 그래서 밑바닥 이걸 확인하는 건 망치로 쳐서 소리를 듣는 수밖에 없어요. 잘 모릅니다. 그러다가 어느 중력이 한계가 오면 딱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싱크홀을 설명드리려고 했던 게 아니고 보도블럭을 시공할 때 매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강조 드리려고 찍은 영상입니다.
1m 1m당 오늘부터 이게 많이 내려서 12,700원 정도에 드리려고 해요. 1m 1m 양이 어느 정도냐면 하나, 둘, 셋, 네, 회원님, 1m 1m 양이 이만큼이에요. 요게 이제 25장 해서 지금 5, 6천원 하던 거를 부가세 포함해서예요. 12,700원에 지금 드립니다. 근 한 달 정도까지. 그렇게 해서 집에서 시공 좀 할 수 있게 조금 요걸 드려요. 그 다음에 보도블럭 할 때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부탁드리는 내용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보도블럭은요, 여기에 보면 이렇게 돌기가 있습니다. 3mm 돌기가 여기 울뚝 폴뚝 이렇게 보여드리나 안 보이네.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툭 튀어나온 곳이 있어요. 여기 툭 튀어나온 게. 그래서 보도블럭을 시공하면 요 정도 미리수가 여기가 보도블럭 할 때 제가 항상 부탁드리는 말씀이 매지를 꼭 넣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셀프로 보도블럭을 셀프로 시공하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괜찮아요. 대신에 보도블럭을 붙이고 나면 요 정도 항상 2, 3mm가 뜹니다. 근데 요 미리에 요 사이에 뭐를 안 넣으시면 안 돼. 요게 가장 중요한 작업이에요, 보도블럭은. 그래서 요 보도블럭 사이에 저희 규사 있잖아요. 오, 규사인데 요 규사를 넣고 요 솔솔솔솔 들어갑니다. 많이 뿌려 놓고 빗자루질 같은 걸로 살살 이렇게 해서 요 틈새에 꼭 넣어 주셔야 돼요. 요게 보도블럭의 가장 큰 핵심입니다. 보도블럭은 시공을 조금 잘못해도 돼. 줄이 좀 틀리면 어떻습니까? 근데 여기가 요 매질을 뭘 안 넣으시면 나중에 보도블럭이 울 수가 있습니다. 뒤퉁뒤퉁 할 수. 그래서 요 매지 넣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 매지 힘이라는 걸로 제법 들어갑니다. 요 사이에 이렇게 그 매지 힘이라는 걸로 해서 싱크홀 가상 영상을 찍었어요. 요 매지는 꼭 넣으셔야 돼요. 이건 저희가 하는 매지를 넣으셔도 되고요. 철물점에 가서 가는 중사 있습니다. 중사를 넣으셔도 돼요. 근데 중사가 이 밑으로 잘 안 내려가요. 위에서 딱 걸쳐 있습니다. 잘 안 내려가고. 그래서 그냥 이 규사 넣는 게 FM입니다. 이거는 시공보다 매지가 더 중요합니다. 꼭 넣으셔야 돼요. 자, 요점 정리해 드리면 지금 할인하는 게 요게 25장 요만큼 양이에요. 요만큼 양이 12,700원에 한 달간 할인을 합니다. 요 금액이 뭐 굉장히 할인된 금액이에요. 그렇게 하고 요거는요, 나는 뭐 10개 줘, 이게 안 됩니다. 이렇게 팔레트 단위로만 나갈 수가 있어요. 요 팔레트 단위로만 나갈 수 있습니다. 요 팔레트가 총 450장 들어있어요. 그래서 해배수로 하면 1m에서 18m, 1m에서 18m 깔 수가 있습니다. 요 한 팔레트가. 요 6T 요거 단단해요. 그렇게 하고 금액으로 하면 22만 8천원인가 그래요. 요 한 팔레트가. 1m에서 18m를 깐다는 건 굉장히 큰 양이에요. 대신 요거는 뭐 항상 승용차 1톤차나 이런 걸로만 움직여야 되지 승용차로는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 밴 같은 거 있으신 분들은 두세 번 오셔서, 왜냐하면 지게차 부르는 게 또 큰 돈이 들잖아요. 그리고 보도블럭 하실 때 부가 설명을 드리면 이건 손으로 못 내립니다. 꼭 지게차를 불러야 돼요. 그리고 회원님, 지게차 설명을 한번 더 드릴게요. 이것도 알아놓으시면 좋습니다. 지금 저희가 왜 낱장으로 사갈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 자꾸 그걸 연구를 해드렸냐면, 시골에는요 지게차를 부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한 번 부르면 한 7만원 10만원도 하지요. 그죠? 한 번 와서 1시간 일하는데. 그래서 저희가 낱장으로 조금씩 들을 수 있는 거를 해드려야 되겠다. 대한민국에서 다 팔레트로만 팔지 이렇게 소량으로는 안 팝니다. 그래서 차에 실을 수 있는 정도의 양으로 진행을 해봐야 되겠다고 시작한 게 지금 벌써 2, 3년이 돼서 이제 안정이 돼가고 있어요. 근데 이 보도블럭 이런 걸 말씀드렸지만 항상 차로 가야 됩니다. 승용차로. 그러니까 개인이 차가 있으신 분은 오면 저희가 실어드리지요. 그러면 실어드리면 집에서 하나씩 하나씩 내리면 되는데, 지입차라고 합니다. 저희도 차를 불러서 보내드려요.
저희가 이제 막 이렇게 움직이는 차를 불러서 보내드리다 보니까 그분들이 집 앞에서 2시간 저거 손으로 내리려면 1시간 걸리거든요. 그 뭐 기다릴 수가 없어요. 그럼 이제 지게차를 불러야 되잖아요. 요즘은 도심권도 6, 7만 원 합니다. 옛날에 4만 원, 5만 원 이랬거든요. 1시간 와서 하는데. 근데 시골에는 더 비싸지요. 그래서 자기 차가 있든지 아니면 마을에 한 있는 차를 두세 명이 같이 일을 하시든지 이런 팀을 짜는 것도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가끔 물건만 실어주고 가면 다 되시는 줄 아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아니고, 가면 또 저희가 지게차로 실어드리는 거 거기서 또 내리셔야 됩니다. 그건 저희 소관이 아니니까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낱장을 일부러 계속 풀어드리는 이유가 정말 물건값보다 지게차 비용이 더 많을 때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그냥 노는 차원에서 오셔서만 100개 사가고 또 100개 사가고 그냥 이러한 차원에서 저희가 낱장이나 소량 같은 걸 풀어드렸던 건데, 요것 때문에 일이 많습니다. 저희도 힘들고, 왜냐면 100장이면 100장만 안 가져가시는 분들이 있어서 CCTV를 돌려보는 일들도 있고 또 재고가 다 맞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일들도 종종 있고 한데, 뭐 저희가 어떻습니까? 어차피 이렇게 가다 보면 뭐 무슨 시스템과 무슨 방법이 만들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저희도 그걸 따라가고, 마지막에 지게차 내용까지 설명을 드렸어요. 항상 감사드리고, 꼭 이번에 꼭 꼭 꼭 무조건 잡혀야 됩니다. 이번에 이 병이 우리 짝사랑 이제 그만하게 합시다. 너무 혹독한 짝사랑을 합니다. 이놈의 병이. 짝사랑 그만하게 하고 빨리 안정화 됐으면 좋겠습니다. 회원님 건강하시고, 무서운 병입니다. 정말 걸리시면 안 돼요. 우선은 후유증이 있기 때문에 모두 건강하시고요. 회원님 사랑합니다. 이것도 보도블럭이 쓰이는 똑같은 공간에 쓰이는 화강석 바닥에 까는 블럭입니다. 요게 진주화라고, 그러니까 뭐지, 우리 조개 펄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붙이는 이름이. 그래서 요거를 바닥 자재로 보도블럭 까는 공간에 정원이나 조립식 주택에 짓다 보면 다니는 길에 이쁘게 깔 수 있게 특별히 만들어 오고 특별한 가격으로 내놓기 시작하려고 하는 바닥 자재예요. 요거는 정원 입구에 깔아 놓으면 깔끔하고 이쁘죠. 이건 천연 돌입니다. 인조화강석 블럭은 콘크리트로 만든 거고, 이거는 정말 천연 화강석을 재단해서 오는 거예요. 요거는 다음 영상에 제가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네, 마침 지금 오늘 조금 쉬고 있어서 영상을 좀 찍을 수 있어서 찍어 드립니다. 이게 콘크리트 보도블럭이랑 경계석 공장이에요. 어마하지요. 요게 이렇게 해서 이쪽을 메인부라고 합니다. 이쪽에서 메인 믹싱 비벼서 찍고 이제 하는 파트지요. 예, 하루에 한 1500해배 정도 찍고요. 이 설비 값이 지금 설비하려면 한 45억, 50억, 45억 들걸요 지금. 오늘은 보도블럭 찍는 거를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여기서 이제 성형이 되고 나면 이걸 엘리베이터라고 합니다. 여기서 쭉 올려요. 18층이면은 양생실이지요. 핑크카라고 제품을 운반하는 핑크카입니다. 요게 이제 갔다가 원하는 코드 값에 맞춰서 들어가지요, 안으로. 이제 로레이터라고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빼옵니다. 그러면 물건이 자동으로 팔레트에 올려놓게 돼요. 이걸 cuber라고 또 합니다. 이 파트를 cubing이지요. 그렇게 해서 물건을 하나하나 갖다 놔요. 아마 예전에 제가 영상을 계속 좀 몇 개 갖다 놨지요. 네, 그렇게 갖다 놓으면 이쪽에서 자동으로 밴딩이 됩니다. 이게 일련의 과정이에요. 자, 공장에서 이렇게 나오면요, 여기 이제 인조화강석 블럭입니다. 요게 이제 200, 200짜리 인조화강석 블럭이고요. 요렇게 다 싸놓고 있어야 현장 커버를 합니다. 요거 자주 보시지요? 요거는 신제품입니다. 화강석이랑 가장 흡사하게 이렇게 만드는 게 인조화강석 블럭이고요. 요거는 규격만 틀리지 다 그렇게 나와요. 대신에 200, 200각, 요게 이제 200, 200각이죠. 200에 200각이 가장 많이 팔립니다. 그래서 야드를 더 보여드리면, 이제 저희한테 콘크리트 보도블럭 주문을 하면 여기서 출고가 돼요. 평택항에는 다 갖다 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 야드나 이런 구조적으로. 그리고 이거는 조금씩이 아니고 많이씩 가져가니까 그쪽에는 필요하신 것만 갖다 놓게 되지요, 저희가. 요건 이제 유형이라고 200, 200. 이게 이제 인조화강석 블럭인데 쥐색, 그냥 일반 그레이색이라고 합니다. 요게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넓지요. 그리고 이게 색상별로 다 이렇게 있어요. 이건 녹색이고 이쪽은 오렌지색이고 베이지색이고, 요 색상별로 이렇게 쌓아놔야 나중에 현장 출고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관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쪽들이 다 보면 여기도요, 유형이랑 이렇게 있고, 이쪽은 일반 콘크리트 블럭이에요. 인조화강석 블럭이랑 만드는 방식이 똑같기 때문에 관리하는 게 똑같습니다. 대신에 표면이 틀린 거지요. 표면에 1차 처리를 하나 하는 게 더 인조화강석 블럭이고, 옛날부터 화단 경계석도 있습니다. 유명하지요. 이렇게 쭉 옆으로 세워서, 이렇게 쭉 세워서 화단 만드는 화단 경계석용입니다. 근데 보도블럭 공장이랑 콘크리트 경계석 공장을 제대로 한번 구경을 합니다. 사실은 어느 공장이나 가든 영상은 찍지 못하게 하지요. 여기는 어차피 저희 자회사라서 저희한테 콘크리트 보도블럭 발주를 하면 여기 화성에서 출고가 됩니다. 항상 저희 공장에는 다 갖다 놓을 수가 없어요. 구조도 그렇고 또 한번 갖다 놓으면 운송비가 또 발생되기 때문에 더 회원님들이 손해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콘크리트 경계석 공장을 한번 쭉 보여드리게 됐어요. 뭐 이해도가 좀 많이 됐습니까? 좀 특수한 자재이긴 하지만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